안녕하세요, 짱짱이 여러분. 오늘 실시간 해봤어요. 예, 오늘도 실시간 실시간. 과연 실티님 들어올지 궁금한데 일단은 기다려볼게요. 십 분까지 기다려보고 안 오면 실시간 꿀꿀들 설마 한 명도 안 들어오겠어요? 곰돌이님 안녕하세요. 일바 축하드려요. 정말 진심으로. 이제 액괴 꺼낼게요. 그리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저 이렇게 빨리 사람이 들어올 줄 몰랐는데. 반모는 구독인 거 알고 계시죠? 저희, 저는 신녀예요. 잘 부탁해요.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아, 좋아요 감사. 네, 괜찮아요. 안녕히 가세요. 여러분 잠시만요.
엄마, 엄마, 나 핸드폰 좀 갖다 줄 수 있어? 핸드폰 좀 갖다 줄 수 있어? 핸드폰. 내 핸드폰. 거실에. 알았어.
여덟 시 십 분까지야.
렉게는 폭신폭신해요. 정말 민트 초코색 같은데 먼저 색깔이 이거자 클리어 슬라임을 먼저 물 넣고 soothing 젤. 눈팅은 금지예요. 인사 먼저 해주세요. 왜 한 명 누구? 어, 한 명 여태까지 눈팅하고 있었네.
안녕하세요. 응, 안녕.
엉망이다. 아, 미음. 왜 기분 안 좋아? 그렇구나. 알았어, 잘 가.
너무 많아서 다 못 읽고 있어요. 어, 시윤이 매니저야? 어, 갑자기 글이 너무 많아졌다. 여러분, 새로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. 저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해주시면 반모는 받고 있는데 삼, 사 일 뒤부터 받고 있어요. 바로는 반모 안 받아요. 삼, 사 일 뒤부터 반모 받고 있어요. 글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못 읽고 있어요. 미안해요. 글이 너무 많아. 아, 배그 핸드폰도 가능해요?
신기한 영상을 손쉽게 매직포토 엘지 브이포티.
Thank you.
가능합니다. 뭘 몰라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구독하시면 반모는 받고 있어요. 실례 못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 나중에 하는 방법을 알면은 무조건 실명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잘 부탁해. 아, 그런가요? 대표님 반모됩니다. 그녀, 그녀야 잘 부탁해. 꽃님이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현장티비님 안녕하세요. 소라님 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선생님 감사합니다. 아, 네. 지금 반모 신청하신 분들은 구독하셨으면은 반모 가능합니다. 그녀의 잘 부탁해. 인스, 어, 네, 맞구독 가능합니다. 제주블루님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제가 지금 사람이 많아서 그래서 그래서 못 읽을 수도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저 시간. 오, 그러시군요. 어, 못 올 수도 있어. 하하하. 네. 아, 꽃님님 목소리 칭찬 감사드립니다. 음, 막 구독하자는 분이 있었는데. 음, 볼 수 있으면 보겠습니다. 네, 미로님 안무 받습니다. 나도 그녀의 잘 부탁해. 네, 꽃님님 안무 받아요. 그녀의 잘 부탁해. 아.
한 명 더.